이곳은 신발장이 아니고 창고입니다. 저희 네 식구의 신발은 이곳에 전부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 집에 신발이 없는 줄 알았는데 와, 어마어마하네요. 여기서 신지 않는 신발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거 골라볼 거예요. 신을 신발. 이 신발은 바람이 하나도 통하지 않습니다. 이 신발하고 지금 똑같은 신발인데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하나는 처분하겠습니다. 그래서 완전 데일리로 신고 있는 샌들입니다. 이거는 저희 딸이 초등학교 때 신었던 건데 올해 중학교 입학했거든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저희 딸이 신을 것 같아요. 이 신발 같은 경우는 겨울에 패딩이라 너무 따뜻해. 이거는 신어야겠어요. 그리고 요거 똑같은 신발인데 택을 떼지 않았습니다. 저희 딸 주려고 했는데 작년에 안 신었어요. 저희 딸이 외출하는 거 싫어해서. 그래서 우선 올 겨울에 신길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저희 남편 신발. 그리고 이건 저희 조카가 준 건데 안 신어서 버리겠습니다. 이거 저희 아들 거예요. 아들이 신발 욕심도 없고 옷 욕심이 전혀 없어서 이렇게 다 찢어졌는데 보이시죠? 다 들리고 여기 다 찢어지고 벗겨지고. 그런데 저희 아들은 또 이런 거 끌고 다녔습니다. 눈에 보이면 끌고 다녀요. 버려야 됩니다.
요거는 저희 아들이 신발 지금 운동화 딱 한 켤레, 요거까지 버리면 한 켤레가 되는데요. 이거는 상태는 아까 그거보단 좀 더 나은데 사이즈가 280이야. 저희 아들 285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볼이 커서 우선 오면은 한번 신겨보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누가 줘서 얻어 신었는데 아무리 빨아도 이제 때가 안 지워져. 지난번에 매실 따러 갈 때 그 풀물이 들어가지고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지저분하고 그리고 살짝 껴. 그래서 버릴게요. 작년 겨울에 제가 큰맘 먹고 산 앵클 부츠 신어야 되고요. 이거 진짜 고민인데요. 상태 너무 좋은데 이거 유행 갔잖아요. 어그부츠. 이런 거 진짜 고민돼. 이거 너무 상태 좋은데 유행 가서 나만 신을 것 같아. 버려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거는 보류? 우선 보류로 놔둘게요. 이건 저희 딸 주려고 산 부츠였는데 실상 요 패딩 운동화가 있으니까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버리겠습니다. 이것도 저희 딸 5학년 때 사준 건데 잘 안 신습니다. 자리만 차지하고 있어요. 버리겠습니다. 근데 바닥이 엄청 닳았어. 쭉 미끄러질 것 같아요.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남편의 구두인데요. 이 구두는 2002년도 결혼할 때 산 구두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신어요. 지금 이거 신고 어디 갔다 왔는지 흙이 많이 묻었는데 이거는 물어보고 버릴게요. 이 아들이 신는 저렴이 슬리퍼인데요. 이거는 늘 신고 다니는 거니까 보관할게요. 요거 빠뜨렸어요. 요거 진짜 제가 너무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운데요. 한때 산에 좀 다녀보겠다고 요 신발을 샀습니다. 근데 보세요. 지금 한 4년 됐나? 택을 떼지 않았습니다. 난 왜 이렇게 등산이 힘들어. 그래서 우선 버리기는 좀 그렇고 우선 보관할게요. 엄청 많네요. 그동안 신발이 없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자, 우선 아까 그 신발장 깨끗하게 닦아놓은 곳에 차근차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신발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신발 외에는 저희 아들, 딸, 남편이 신고 나간 신발이 한 켤레씩 있고요. 저는 지금 남편의 슬리퍼를 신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쩡여사입니다. 자, 오늘은 신발장 정리를 해봤어요. 신발장을 이사를 오고 처음으로 신발장을 정리해 봤는데요. 벌써 한 9개월 정도 전에 제가 지금 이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굉장히 신발을 많이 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신발이 별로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 정리를 하려고 신발장을 열어봤더니 신지 않는 신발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 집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집도 아마 저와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 신발장을 정리를 하면서 또 느끼는 건데, 우리가 쇼핑을 가거나 요즘에는 네이버만 열어도 바로 이렇게 핫딜 같은 거 뜨면 또 신발이 또 너무 예쁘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신발을 많이 사보진 않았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그렇게 신발을 구매를 해보면은요, 거의 90% 이상 후회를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옷이 많은 사람도 아니고 멋을 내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신발은 예쁜데 나한테 맞는 옷이 없어요. 그러면 또 그 신발에 맞춰서 옷을 구매를 해야 하나? 라는 쓸데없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신발 같은 거는 충동구매 같은 거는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신발도 마찬가지고 가방도 마찬가지겠죠? 예뻐서 사면 분명히 어울리는 옷이 없어요. 저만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서 가방 같은 건 절대 충동구매하지 않습니다. 이제 앞으로 신발도 그렇게 할 거예요. 신발은 딱 필요한 신발만 사서 신고 또 하나를 사게 되면 그 전 신발을 처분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쇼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컨텐츠는 저희 집에 사춘기가 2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춘기예요. 질풍노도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 질풍노도의 시기에 저희 팔춘기들과 어떻게 아웅다웅 지내는지에 대한 그런 컨텐츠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팔춘기 엄마 쩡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